우리 오늘 말씀은 역대하 이십구 장 일 절부터 십구 절입니다. 히스기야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십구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아바야요 스가랴의 딸이더라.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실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첫째 첫째 달에 여호와의 전문들을 열고 수리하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동쪽 광장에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레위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이제 너희는 성결하게 하고 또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성결하게 하여 그 더러운 것을 성소에서 없애라. 우리 조상들이 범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하나님을 버리고 얼굴을 돌려 여호와의 성소를 등지고 또 낭실문을 닫으며 등불을 끄고 성소에서 분향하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진노하시고 내버리사 두려움과 놀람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라. 이로 말미암아 우리 조상들이 칼에 엎드러지며 우리의 자녀와 아내들이 사로잡혔느니라. 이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와 더불어 언약을 세워 그 맹렬한 노를 우리에게서 떠나게 할 마음이 내게 있으니 있노니 내 아들들아 이제는 게으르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미 너희를 택하사 그 앞에 서서 수종들어 그를 섬기며 분향하게 하셨느니라. 이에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니 곧 그핫의 자손 중 아마새의 아들 마핫과 아사랴의 아들 요엘과 므라리의 자손 중 압디의 아들 기스와 여할렐렐의 아들 아사랴와 게르손 사람 중 심마의 아들 요아와 요아의 아들 에덴과 엘리사반의 자손 중 시므리와 요엘과 아삽의 자손 중 스가랴와 맛다냐와 헤만의 자손 중 여후엘과 시므이와 여두둔이 여두둔의 자손 중 스마야와 웃시엘이라. 그들이 그들의 형제들을 모아 성결하게 하고 들어가서 왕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명령한 것을 따라 여호와의 전을 깨끗하게 하세 할세 제사장들과 여호와의 전 안에 들어가서 깨끗하게 하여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을 끌어내어 여호와의 전 뜰에 이르매 레위 사람들이 바다 바깥 기드론 시내로 가져가더라. 첫째 달 초하루에 성결하게 하기를 시작하여 그달 초팔일에 여호와의 낭실에 이르고 또 팔 일 동안 여호와의 전을 성결하게 하여 첫째 달 십육 일에 이르러 마치고 안으로 들어가서 히스기야 왕을 보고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의 은전과 번제단과 그 모든 그릇들과 떡을 진설한 상과 그 모든 그릇들을 깨끗하게 하였고 또 아하스 왕이 왕, 왕위에 있어 범죄할 때 버린 모든 그릇들도 우리가 정돈하고 성결하게 하여 여호와의 제단 앞에 두었나이다 하니라. 아멘. 정말 기적이죠. 이 웃시야의 교만이 요담으로 이어지고 요담의, 요담이 성전에 들어가지 아니하므로 백성이 타락하였고 그 요담의 아들 아하스가 본격적으로 우상 숭배의 나라로 만들었던 남유다를 기적적으로 요, 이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가 다시 성전을 회복합니다. 기적입니다. 정말 이게 놀라운 일이지. 이게 참 비밀인데, 참 이해할 수 없는 일인데, 우리가 이 좋은 점만 봅시다. 하나님의 긍휼이고 은혜다. 반면에 히스기야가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므낫세는 또 이것을 악하게 만들어버려요. 그러니까 아하스가 했던 모든 우상숭배를 히스기야가 복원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앙으로. 그 했던 것을 또 므낫세가 다 망쳐요, 그 아들이. 그래 우리 어떻게 봐야 되느냐? 아하스가 망친 것을 히스기야가 원상복구한 것은 하나님 은혜다. 하나님의 기적이다. 히스기야가 한 것을 아, 므낫세가 망친 것은 히스기야가 자녀 교육에 실패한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럼 뭡니까? 결론이 나오죠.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회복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웬만하면 다 회복시켜 주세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우리가 겸손하게 마음을 낮추고 우리 자녀들을 신앙교육시키며 한다면 괜찮을 거 아닙니까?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안 된 일을 어쩔 수 없다 하면 안 되고, 안 된 일에는 이유가 있잖아요. 히스기야는 이 말년에 조금 교만해졌고, 그리고 생명이 연장되었을 때 얻은 아들 므낫세를 너무 귀하게 키워버렸어요. 그래서 결국 므낫세가 망나니가 돼버리거든요. 근데 므낫세는 또 마지막에 회개를 또 해요. 나중 마지막에 또 회개를 합니다. 참 그것도 참 이 놀라운 일이죠. 그러나 므낫세의 그 악행이 아몬으로 이어지고, 이 아몬이 굉장히 약했는데 그 아들 요시야는 또 엄청 선하잖아요. 넘버원이잖아요. 그것도 놀랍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긍휼은 감사하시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하면 되는데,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하나님이 다 해주실 것이라고 착각 안 하면 된다는 거예요. 이제 답이 나오죠.
오늘 말씀의 핵심은 뭐냐면 히스기야가 그 아버지의 악행을 따르지 아니하고 성전을 깨끗이 했다, 성전 정화 작업을 했다는 것인데, 히스기야가 강력한 왕이 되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다윗처럼 예배자가 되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이십구 장 이 절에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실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 정말 이 모든 행실과 같이, 그러니까 다윗은 예배자잖아요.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를 드리고 주의 전을 사모했을 때 주님께서는 다윗에게 승리를 주셨거든요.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주일인데 예배를 회복하십시오. 준비된 예배를 드리십시오. 여러분, 여러분이 이 가진 옷 중에서 그래도 최고의 옷을 입고, 너무 사치로 이 또 이렇게 너무 이, 이 그 치장하면 안 되고요. 그래도 깔끔하게, 우리가 대통령을 만날 때도 화려하지 않잖아요. 단하게 나가려고 하는 것처럼 우리가 국빈을, 이 인간 국빈을 맞는 것보다 더 멋있게 더 준비해서 오늘 하나님 예배 자리에 나오실 걸 축복합니다. 예배를 대충 드리면요, 망합니다. 예배를 회복할 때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생명넘치는 교회의 모토는 예배를 회복하는 쉼과 기쁨 있는 예배가 우리 모토 아닙니까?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말씀을 듣는 분들은 오늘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제 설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게 축복입니다. 우리 기도 책자에 오늘 주일, 주일을 위한 기도가 나와 있잖아요. 그죠? 여러분, 히스기야는 세울 자를 또 세웁니다. 레위 지파를, 레위 백성들을 세워가지고 그는 이제 이 정상적으로 이 사실은 이 히스기야는 왕이지만 이 예배에 대해서 세부적인 상황에 대해서 다 알지 못하기 때문에 레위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그들로 하여금 성전을 회복하게 하고 성전 기명들을 다시 다 가져오게 만드는 지혜로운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각자가 하나님을 섬겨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각 부서가 섬기고 있고요. 그래서 교회 속에서 생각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내가 다 하려고 하는 것도 문제고요. 그럼 교만해져요. 안 하는 것도 더 큰 문제예요. 게으름은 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주일날 참 오늘도 참 이 봉사자들이 정말 이 일찍 일부 예배, 이부 예배를 드리고 섬기는 우리 봉사자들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보시고 기억하시고 부으시고 채워주십니다. 하나님 사랑하십시오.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예배에 목숨 걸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주일날 하나님께 온전한 이 예배의 회복 있기를 축복합니다. 히스기야가 무너진 것을 수축한 것처럼 여러분 삶에 무너진 것을 오늘 수축하는, 발견하는, 정말 예배 태도부터 바꾸시고요. 집중하고 할 수 있는 앞자리에 앉아서 말씀 들을 준비를 하고 미리 와서 기도하고 찬양 열 시 사십오 분 찬양부터 하나님께 온전한 찬양을 돌려드리는 우리 생명넘치는교회 성도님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히스기야가 예배를 회복하고 이 아버지의 그 악행을 본받지 않았다는 것은 기적 중의 기적입니다. 이것을 하나님의 긍휼이라고 부릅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도 우리가 타락하지 않도록 막아주시니 감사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우리의 자녀들 믿음으로 양육해야 되고 우리의 삶을 예배자로 세우는 그 일이 남아 있습니다. 주여, 오늘 주일인데 오늘도 예배자가 되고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부터 마음의 준비를 하고 오늘 예배를 위하여 말씀하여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 되게 하시고 착하고 좋은 말씀으로 마음으로 말씀을 받아 승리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